안녕하세요. 리듬 짝잔발. 우리가 이제 정석으로, 정석이라는 건 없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천봉 박사 생각이 정석이다 이런 얘기죠. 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팍 리듬 타는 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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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일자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무릎팍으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개 다 해야 돼요. 예, 무릎팍을. 근데 이건 비기 싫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짝잔발이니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쿵 짝 벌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움직이지 말아야 돼. 하나도. 예, 하나도. 그래서 우리가 12박을 가서 이제 발을 가지런히 모아야 돼요. 여기서 체인지가 돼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로 한번 갔다가 이 발이 나가야 돼요. 오른발이 체인지가 나가는 거예요. 자, 체인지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또 나가서 이렇게 가지런히 모으고 여기서 체인지가 돼야 돼요. 체인지. 예. 이렇게 체인지가 돼야 돼요. 이렇게 체인지가. 예. 이렇게 돼야 돼요. 예. 여기서 모으고 이제 요것도 좀 이제 조금 간지간하게 한다 그러면 발을 갖다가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몸이 이렇게 가야 돼요. 몸이 이렇게 가야 돼요. 몸이 이렇게 가야 돼요. 예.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또 놨을 적에 여기서 체인지가 돼야 돼요. 뒤에다 놓는 거예요. 뒤에다가. 예. 뒤에다가. 이렇게. 뒤에다가. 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도는 것들은 또 사실 이거 이렇게 도는 거 있죠? 이거는 비기 싫어요. 예. 예. 이거는 무릎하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예. 이거 비기 싫어요. 예. 그래서 2, 4, 5, 6 돌아가는 거로 하면 되겠다. 이게 우리가 베이직으로 댄스 할 때 베이직만 잘하면 돼요. 자, 제자리 베이직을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가지수가 한 30가지가 돼요. 근데 요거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왔다 갔다 하라고 제자리 베이직 하는 거예요. 체인지 발까지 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발목으로 해야 돼요. 발목. 발목이 돼야 댄스가 이쁘다. 예, 발목이 돼야 댄스가 이쁘다. 예. 이게 체인지 발 되는 거예요. 체인지. 여기서 체인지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체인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자 뒤로 들어갈 적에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갈 일이 없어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리고 비기 싫어요. 배기 싫어요. 남들하고 똑같이 하는 거 못 들어요. 자, 이렇게 했어요. 여자인데 들어가요. 그 발 꺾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체인지가 됐어요. 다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head turn이 되는 거예요. Head turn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발. 이렇게 갔다가, 자, 여기서 했다가, 여기서 또 했다가, 여기서 가, 여기서 모아, 여기서 모으고, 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 사박 짝잔발을 정석적으로다가 댄스를 해야 돼요. 어거지로 만들어주면 안 돼요. 어거지로. 그 여기서 이제 동서남북 같은 거 한다, 뭐 삼삼박 한다. 삼삼박 루틴을 여러분, 이 여자 발을 맞추는 같이 이렇게 맞출 필요가 없어요. 남자 남자 거 하는 거예요. 남자 남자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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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거. 이게 삼삼박이에요. 이게 삼삼박 루틴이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리고 돌아가는 거, 시계 방향 돌아가는 것도 2, 4, 5, 6 돌아가면 돼요. 이쁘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는 3, 4, 6번이 돼요. 오른발 남자들은 이렇게 6번으로, 6번 써도 되고 4번 써도 되는데 3번은 쓰지 말자고요. 예. 이렇게 쓰고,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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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야 다리 힘도 생기고 곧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 요렇게 이제 해서 요까지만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고요, 여러분, 가지수 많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사실 돈이 안 돼요. 사실 5분이면 배운다 하는 제가 제일 처음에 올렸어요. 그래서 별로 저기다. 저는 이제 완박을 쳐요. 완박. 완박 댄스로 합니다. 여러분, 완박이 쉬운 것 같아요. 당신들은 뭐 못해. 완박. 완박으로다가 유행을 한번 시켜보려고. 파트너랑 뭐를 못 추겠어요. 완박. 예.
완박. 완박을 추려고 그래요. 완박. 예, 완박. 이게 어떻게 카운트가 되냐? 하나, 둘, 셋, 넷, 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잔발도 어떻게 되냐면 6잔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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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6잔발을 줘야 돼요. 6잔발. 6잔발. 외발로 6잔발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완박을 쳐야 돼요. 완박은 와서 배우셔야 돼요. 정상적으로 완박은. 예, 완박. 예, 완박은 배워야 돼요. 완박은. 다 짝이에요. 예, 완박은 배워야 돼요. 완박은 정상적으로, 이게 쉬운 것 같으죠? 여러분, 쉬운 것 같으죠? 무척 어려워요. 음악을 못 마신다 이거예요. 음악 마시려면 오래 걸린다 이거예요. 예, 완박. 예, 완박. 예, 완박. 완박. 예, 이게 무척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예요. 예, 완박. 예, 이거를 여러분 배워야 된다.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틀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